치열한 격전이 벌어지고 있는 용인 정선거구의 후보자 토론회가 티브로드 기남방송에서 열렸습니다. 여야 후보 3명이 참석한 가운데 유권자 표심을 잡기 위한 날선 공방이 오갔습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토론회에 참석한 3명의 후보는 공약 발표부터 확실한 색깔을 드러냈습니다. 민주당 이탄희 후보는 국민 소환제 도입을, 통합당 김범수 후보는 지역 교통망을, 정의당 노경래 후보는 최고임금제 도입을 내세웠습니다.
일하지 않는 국회의원을 해고할 수 있는 국민소환제, 그리고 회의에 참여하지 않는 국회의원의 세비를 깎는 일하는 국회법을 도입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을 GTX 역세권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마을버스 체계를 전면 개편하겠습니다. 국내 최초의 AI 시스템을 도입한 셔틀버스, 그 마을버스를 만들겠습니다.
저와 정의당은 국회의원 물론 공공기관 최고임금을 최저임금제와 연동시키는 최고임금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지방 이전으로 비어있는 옛 경찰대 부지 활용 방안도 쟁점 이슈입니다.
경찰대 지방 이전의 본래 취지였던 기업 유치, 문화체육시설 등 고부가가치 사업과 시민 편의시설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경찰대 부지만큼은 우리 용인 시민들이 아끼는 곳인 만큼 문화와 환경이 살아 숨쉬는 허파와 같은 곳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상대 후보의 허점을 찾기 위한 날카로운 신경전도 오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탄핵에 참여하시거나 아니면 최근에 논란이 됐던 주옥수 씨 MOU 이런 것들처럼.
정당 거수기가 되지 않겠다 말씀하셨는데 민주당에서 그 당론과 다른 것을 좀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인데 그것을 잘 할 수 있으실까 좀 우려가 됩니다만은.
저는 이 두 양당의 책임이 아주 크다고 생각합니다. 50년 동안이나 기회를 드렸습니다. 이제는 국민들이 용감한 선택을 하셔서 국민을 닮은 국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지역의 적임자임을 자처한 3명의 후보들은 토론회 내내 유권자들의 표심을 잡기 위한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이어진 비초청 후보자 방송 연설에서는 민중당 김배곤 후보와 친박신당 김근기 후보가 참석해 유권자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붕입니다.